어제 내 사무실에서 라면 파티 연 사람 누구야?
사장님, 그 용의자, 접니다. 어제 야근하다 물 찾으러 갔다가 없길래 사장님 사무실에서 라면 한 그릇 끓여 먹었어요.
관리부 들렀다. 월급 챙기고 곧장 퇴사 절차 밟으세요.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라면 때문에 해고하지 말아주세요.
사장님, 이 친구 고졸에 경력 짧아도 누구보다 열심히 일합니다. 회사에선 다 알아요. 컵라면이 그렇게 큰 죄인가요?
조용히 하시죠. 말 한마디만 더 하면 같이 문 밖으로 나가실 겁니다.
선배님, 괜찮아요. 제가 나갈게요.
컵라면 한 번 먹었다고 사람 자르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문도 안 두드리고 들어오네? 지금 저한테 훈계하시는 건가요?
우리는 사장님을 좋은 리더라고 믿어왔습니다. 착한 사장님이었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냉혈 모드로 바뀌신 겁니까?
그녀 사정이 어떤지 알고는 계십니까?
사실 하루 전 사장님은 우연히 남매를 목격했고,
너 여기 웬일이야?
오빠, 사장님이 주신 건데 아까워서 오빠 주려고 가져왔어.
오빤 괜찮아.
평소에 일하느라 밥도 잘 못 먹는데 좀 먹어.
미선아, 앞으로는 오지 마. 혹시 친구들이 오빠가 경비원인 거 알면 안 좋아할 거야.
무슨 말이야? 경비원이 뭐 어때서? 부모님 일찍 돌아가시고 학비랑 생활비 다 오빠가 벌어줬잖아. 우리는 당당해.
아참, 합격 통지서 받았어?
오빠 급한 볼일이 있었네. 미안, 먼저 갈게.
그래, 합격하면 꼭 오빠한테 알려줘.
그런데 동생은 오빠에게 부담 주기 싫어 몰래 합격 통지서를 쓰레기통에 버리고
미선 씨, 잠깐 이거 받으세요.
버려진 합격 통지서를 건네는 사장님.
이게 뭐죠?
미선 씨는 훌륭한 분입니다. 모두가 알고 있죠. 대학 가서 더 많은 걸 배우고 오빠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여기 등록금입니다. 재학 중 전액 지원하겠습니다. 지식이야말로 당신 운명을 바꿉니다. 졸업 후에도 회사가 마음에 들면 언제든 돌아오세요. 회사의 문은 언제나 당신을 위해 열려 있습니다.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온 남매를 위해 현실판 키다리 아저씨가 된 사장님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덤인 거 아시죠?